캡틴 손흥민이 위기에 빠진 토트넘을 구해내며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무 이 패를 기록하며 리그 십이 위의 벼랑 끝에 내몰렸습니다. 십육 일 오전 네 시 사우스햄튼 원정을 떠나야 하는 토트넘 입장에선 반드시 분위기 반전이 필요했는데 문제는 상대팀 사우스햄튼이 고작 승점 다섯 점으로 리그 최하위에 머물며 오히려 토트넘보다 훨씬 더 간절하고 처절하게 경기에 임할 가능성이 높았다는 겁니다. 게다가 토트넘은 반더벤과 로메로 두 명의 주전 센터백이 전부 부상으로 이탈하며 후반 수비 조직력이 약점으로 지목받는 토트넘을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는데 실제로 토트넘은 직전 경기에서 첼시를 상대로 두 점 리드를 가져갔음에도 역전패를 당한 바 있습니다. 매주 상위 네 개의 팀들과 격차가 갈수록 더 벌어지고 있어 포스텍 감독에 대한 압박이 증가했고 무리뉴와 콘테 감독의 전철을 밟게 되는 것 아니냐는 전망이 쏟아졌는데 전문가들은 그래도 리그 최하위를 상대로 토트넘의 승률이 조금은 더 높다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평가는 경기가 시작되자 완전히 자취를 감추게 됩니다. 캡틴 손흥민이 경기를 지배하며 사우스햄튼을 완전히 샌드백 때리듯 박살냈기 때문입니다. 스카이 스포츠의 축구 전문가들은 오직 손흥민이었기에 가능한 활약이라고 입을 모았는데 특히 EPL 통산득점 일 위 루니는 자신의 경험을 빗대 불가능한 슈팅이란 극찬까지 남겼습니다. 왼쪽 윙어로 선발 출전한 손흥민이 전반 십이 분 박스 안쪽에서 날카로운 왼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다. 손흥민의 골은 타이밍의 승리로 공격수는 찰나의 순간을 포착해야 하는데 슈팅 당시 그는 골키퍼와 수비수가 반응할 시간을 단 일 초도 허용하지 않았다. 골 장면에서 손흥민은 논스톱으로 즉각적인 슈팅 동작으로 전환했는데 이는 일반적인 터치와 슈팅 루트를 예상하던 골키퍼와 수비수를 한순간에 바보로 만들었다. 오직 양발이라는 무기를 소유한 손흥민만이 할 수 있는 선택이었으며 오죽하면 사우샘프턴의 골키퍼는 손흥민이 슈팅한 그 순간까지 그의 의도를 전혀 파악하지 못했다. 게다가 손흥민은 피니시 능력만큼 순도 높은 어시스트로 어째서 그가 토트넘의 심장인지 증명했는데 전반 이십오 분 손흥민은 왼쪽 측면에서 공을 잡은 뒤 수비수의 시선을 자신에게 집중시켰고 이 과정에서 등 뒤에서 중앙으로 침투하려는 파페 사르의 움직임을 정확히 읽어냈다. 수비수가 각을 좁혀오길 유도하며 최적의 타이밍의 공간과 찬스를 만들어내며 자신의 플레이를 읽히지 않는 수싸움에서 상대 수비진 모두를 압도한 것이다. 손흥민의 두 번째 도움 역시 놀랍기는 마찬가지였는데 전반 추가 시간 측면에서 볼을 운반하던 그는 공을 오래 끌지 않고 단번에 메디슨의 발 앞에 볼을 배달한다. 순간적으로 뛰어들어가는 메디슨의 스피드와 상대 수비 라인을 깨뜨리는 치명적인 타이밍을 자랑했고 측면에서 골문 앞으로 깊게 말려 들어가는 궤적의 out front 킬패스는 상대 골키퍼가 도저히 커버하러 나올 수 없을 만큼 날카로웠다. 토트넘의 역습 전술에서 손흥민은 피지컬적 스피드와 피니시뿐만 아니라 최소한의 터치로 최고의 효율을 만들어내는 역습 스페셜리스트임을 재차 증명했다. 전반 십사 분에 터진 데얀 클루셉스키의 골 역시 손흥민의 날카로운 크로스에서 비롯됐는데 그의 크로스는 단순히 목표 선수를 겨냥하는 것이 아닌 상대 수비 라인을 흔들며 공간을 만들어냈다. 솔랑키가 손흥민의 정확한 크로스를 터치 실수로 마무리하지 못했음에도 손흥민의 크로스가 공중에서 휘어들어오며 골키퍼와 수비수가 동시에 반응하도록 유도했고 이로 인해 골문 앞 혼전과 함께 발생한 공간이 클루셉스키에게 기회로 다가올 수 있었던 것이다. 공격수는 기회를 창출할 뿐 아니라 동료의 움직임을 읽고 그들을 돕는 역할도 해야 하는데 손흥민은 공격수로서 불가능에 가까운 경기력을 선보인 셈이다 라고 극찬했습니다. 손흥민은 사십오 분 뛰고 한 골과 두 개의 어시스트 그리고 기점을 기록하며 토트넘의 오 대 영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이에 경기 최우수 선수로 선정되는 등 현지에서 칭찬 세례가 쏟아졌는데 영국 비비씨는 손흥민이 유럽 오 대 리그 윙어 중 구십 분당 가장 많은 키패스를 성공시켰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경기당 일 점 사구 개의 키패스를 성공시키고 있는데 사실상 모든 경기에서 손흥민의 발끝이 토트넘을 위기에서 구하고 있다는 뜻이며 특히 그가 이번 시즌 초반 부상으로 인해 여러 경기를 결장했던 걸 생각하면 굉장히 놀라운 수치다. 멀티골을 기록하고 칠십칠 분이나 뛴 메디슨보다 사십오 분 뛴 손흥민이 최우수 선수로 뽑힌 건 손흥민이 보여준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짐작할 수 있는 대목이다 라고 극찬했습니다. 동시에 손흥민은 토트넘 구단 역사상 일 위의 주인공에도 등극했습니다. 이번 두 개의 어시스트를 통해 예순일곱 개의 도움을 기록 중이었던 데런 앤더튼을 앞지르며 도움 예순여덟 개로 토트넘 역대 단독 어시스트 일 위에 오르는 역사적인 기록을 달성한 겁니다. 사실 최근 몇 주 동안 손흥민을 향한 현지 전문가들의 시선이 곱지만은 않았습니다. 기대가 높았기 때문인지 토트넘이 다섯 경기 무승이라는 부진에 빠졌을 때 비난의 화살은 주장이자 팀의 상징이었던 손흥민에게 집중됐던 겁니다. 실제로 전 토트넘 감독 팀 셔우드는 손흥민의 최근 경기력을 살펴보며 지난 시즌에 많은 골을 기록했던 때와 달리 이번 시즌 경기력은 형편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매체들도 한마디씩 하며 손흥민을 향한 비난 수위를 올렸는데 영국 풋볼 런던은 손흥민을 포함한 토트넘의 주장단은 위기에 빠진 팀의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부족하다. 토트넘 내 리더들이 일관성 있는 모습으로 팀을 이끌어야 하는데 주장 손흥민은 이번 시즌 큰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으며 그에게 토트넘의 미래를 맡길 수 있을지에 대한 의구심과 함께 팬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있다. 덧붙여 손흥민은 오랫동안 팀의 스타였지만 팀 전체의 역량을 끌어내는 리더 범주에는 속하지 않는다. 그동안 토트넘의 주장단에 한 번도 속해 있지 않다가 지난 시즌 갑자기 주장이 됐는데 주장이라면 이런 순간에는 더 나서줘야 한다 라며 신랄하게 비판했던 겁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래왔듯 손흥민은 이번에도 말이 아닌 실력으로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확실한 분위기 반전을 성공시키자 언제 그랬냐는 듯 칭찬일색의 기사들이 쏟아졌던 건데 특히 이피엘 통산득점 일 위 앨런 시어러는 팀 셔우드를 강력히 비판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팀 셔우드가 손흥민이 주장으로서 부적합하다고 평가했는데 이러한 비판은 지나치게 편협하고 손흥민의 진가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발언이다. 이피엘 역사상 백 경기 이상 골을 터뜨린 선수는 손흥민을 포함해 고작 이십 명뿐이다. 특히 손흥민에 앞서 기록을 달성한 선수들이 전부 이피엘 레전드라는 점을 상기해보면 손흥민의 이번 대기록은 더욱 의미가 클 수밖에 없다. 심지어 이십 인 중 이피엘에서 현역으로 뛰고 있는 선수는 오직 손흥민과 모하메드 살라 두 선수밖에 없다. 오랫동안 이피엘 무대에서 뛰어야 하는 데다 그만한 득점력이 뒷받침돼야 한다는 점에서 특히 달성하기 어려운 대기록이기 때문이다. 또 꾸준하게 골을 넣고 감각을 유지해야만 이룰 수 있다는 점에서도 마찬가지다. 손흥민을 함부로 비판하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 판단인지 알 수 있는 배경이다. 만약 토트넘의 아이콘인 손흥민이 이피엘 레전드인지에 대해 의문이 남는다면 그의 활약을 되짚어보길 바란다. 토트넘 팬들은 최고의 선수가 계속 팀을 위해 뛰고 있다는 사실에 감사해야 한다 라고 극찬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재계약 소식이 들려오지 않는 손흥민에게 러브콜이 쏟아졌습니다. 영국 팀토크는 십육 일 케인이 토트넘에서 가장 영입하고 싶은 선수로 손흥민을 지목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케인이 과거 토트넘 시절 자신과 최강의 콤비네이션을 이룬 손흥민을 여전히 그리워하고 바이에른 뮌헨에서도 그 조합을 다시 가동시키고 싶어 한다는 내용이었는데, 특히 토트넘 유스에서 성장한 프랜차이즈 스타이자 토트넘 구단의 스타일을 누구보다 잘 아는 케인의 주장이었던 만큼 뮌헨 팬들의 기대감이 치솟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현재 뮌헨의 측면 자원인 리로이 자네와 킹슬리 코만 그리고 세르주 그나브리가 제 몫을 못하며 어린 유망주 자말 무시알라가 혼자서 뮌헨의 공격을 도맡으며 소년 가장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었던 만큼 뮌헨 입장에선 손흥민의 합류가 절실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스퍼스웹은 맨유와 레알 그리고 바르셀로나도 손흥민에게 눈독을 들이고 있는데 뮌헨이라고 욕심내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주장합니다. 이미 독일 무대를 경험해 독일어에 능통하고 김민재도 있어 적응에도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토트넘은 이에 대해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고 재계약에 관한 아무런 언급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손흥민을 거의 방치하는 분위기인데 이런 상황을 잘 알고 있는 케인이 손흥민에게 간접적으로 탈출 신호를 보냈다는 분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과연 손흥민이 어떤 선택을 내릴지 축구팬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